살다 보면 참 힘든 일을 만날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세상 살아갈 때 우리가 힘든 일, 또 우리의 약점이 있다면 세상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 좋을까요? 아니면 감추는 것이 좋을까요? 당연히 감춰야 되겠죠. 세상을 살아갈 때는 자신의 약점이라든지 연약함을 당연히 감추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청년부로 활동을 하던 그 시기에 새가족 한 명이 들어왔습니다. 저는 그때 학생이었고 새가족 형님은 이미 회사에서 오랜 생활을 했던 그런 나이 많은 청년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어느 날 소그룹을 마치고 난 이후에 그 형님이 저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영일아, 세상을 그렇게 살아가면 안 돼. 세상을 살아가는 법을 가르쳐 줄게. 절대로 너의 약점을 이야기했으면 안 돼. 너가 약하다는 모습도 보여서는 안 돼. 너 부시맨이라고 하는 영화 봤지? 그 당시 부시맨이라고 하는 영화가 나와서 굉장히 유행을 했었습니다. 그 부시맨에 나오는 꼬마가 길을 잃었잖아. 길을 잃고 가다가 그만 하이에나를 만났어. 그때 어떻게 해서 하이에나를 물리쳤지? 바로 큰 나무 판자를 머리 위에 올려서 자신은 꼬마가 아니라는 것, 자신은 강하다는 것을 보여줬을 때 그 하이에나를 물리쳤단다. 그러니까 너는 세상을 살아갈 때 절대로 너의 연약함과 약점을 보이지 말고 오히려 강한 것처럼 보여야 돼. 이렇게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이게 일반적인 세상 살아가는 법칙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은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정반대의 모습으로 살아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너는 약해, 약하다는 것을 감추지 마, 너는 약하다는 것을 인정해라, 이렇게 강요하는 듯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군대에 다녀오신 분들은 잘 알겠지만 재래식 전투에서는 숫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숫자가 적고 많음에 따라서 승패가 갈라집니다. 저도 언젠가 대학생 시절에 데모 현장에 있은 적이 있었는데 그때 전투 경찰이 순식간에 수많은 전투 경찰이 와서 일렬로 도열하고 그 군중을 데모하는 사람들을 제압하는 그 모습을 봤습니다. 수많은 전투 경차들이 발을 맞춰서 분화 소리를 내는 그 소리에 압도되어서 군중이 곧바로 진압되는 그런 모습을 보았습니다. 숫자가 굉장히 중요하죠. 그런데 오늘 기드온이 자신의 군사를 모집했을 때 하나님은 그 모습과는 정반대로 역사하기 시작을 합니다. 기드온은 무려 3만 2천 명의 군인을 모았습니다. 미디안 족속에게 7년 동안 압제를 받는 그 상황이었기 때문에 3만 2천 명을 모집하는 것은 굉장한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3만 2천 명이 아무리 전쟁을 해도 미디안, 아말렉, 동방 족속의 이 연합군을 물리치는 데 있어서는 역부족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군대 장관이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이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용기를 주겠죠. 겁을 먹지 마. 내가 너와 함께 용기를 내서 싸운다면 이 3만 2천 명으로 10배 되는 군사도 이길 수 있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겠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정반대의 길을 택하셨습니다. 마음속에 조금이라도 두려움이 있는 사람, 거리낌이 있는 사람은 다 떠나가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자 3만 2천 명 중에 몇 명이 떠났습니까? 2만 2천 명이 떠났습니다. 10,000명이 남았습니다. 10,000명으로 미디안 족속과 싸우는 것은 불가능하겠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또다시 기드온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래도 너무 많아. 자, 시내에 가서 내가 너를 선택한 사람 그들을 보일 테니까 바로 시내에 들어가서 물을 마시도록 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가운데 무릎을 꿇지 않고 손으로 물을 떠서 먹은 300명을 지목하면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자, 300명을 남겨놓고 다 돌아가게 하라. 그래서 3만 2천 명 가운데 300명, 다시 말해서 99%는 돌아가고 1%만 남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군사의 수를 줄이셨을까요? 더 많은 군사를 모아서 그들에게 용기를 줘서 힘을 줘서 싸우게 했으면 전쟁에 더 수월하게 이길 수 있을 텐데 하나님은 그 반대의 길을 택했습니다. 이렇게 하신 이유는 간단합니다.
너는 스스로 구원할 수 없다. 너는 힘없는 존재다. 너가 힘없고 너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명확하게 깨달아라 라고 하는 의미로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강한 사람이 되는 것보다 우리의 연약함을 알고 하나님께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늘 우리가 강한 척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하나님 앞에 우리의 연약함을 정직하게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너는 귀한 존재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기드온은 남은 군사 300명과 더불어 골짜기 위에 진을 쳤습니다. 기드온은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얼마나 두려움에 떨었던지 하나님은 다시 기드온에게 너는 밤에 미디안 진영에 가보아라. 미디안 진영에 가본다면 내가 너의 손을 강하게 할 것이다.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기드온은 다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날 밤 미디안 진영에 가보았습니다. 미디안 족속들, 아말렉 족속들, 동방의 족속들이 메뚜기처럼 많았고 그들이 타고 온 낙타는 해변에 모래알처럼 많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기드온이 미디안 족속이 메뚜기 같이 많았다라고 하는 것은 다시 기드온의 가슴 속에 공포가 밀려왔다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미디안 족속 진영에 가까이 가면 힘을 주실 것이다 라고 하셨는데 기드온이 미디안 진영에 갔을 때 처음 느꼈던 느낌은 바로 미디안의 그 군사의 많음 때문에 압도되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야, 정말 우리가 이 싸움에서 이길 수 있을까? 하나님의 약속을 믿기는 믿는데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해서 이 미디안 진영까지 와 보았는데 오히려 더 맥이 빠지고 풀이 죽고 싸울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요, 바로 그때 미디안 진영에서 한 군사가 꿈을 꾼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이스라엘에게서 보리떡 하나가 와서 미디안의 모든 장막을 쳐서 부수는 그런 꿈을 꾸었습니다. 그것을 동료에게 이야기를 해 주었습니다. 그러자 동료가 해몽하기를 그것은 기드온의 칼이다. 우리가 이번 싸움에 크게 낭패를 보게 될 것이다. 이렇게 해몽합니다. 왜 기드온이 보리떡이라고 했을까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배 드릴 때 고운 밀가루로 예배를 드립니다. 이왕이면 이스라엘 진영에서 이스라엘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고운 밀가루 떡 하나가 굴러와서 미디안 진영을 파괴했다라고 한다면은 기드온이 얼마나 자존감이 높아졌겠습니까? 야, 하나님께서 나를 귀하게 여기시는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귀하게 쓰시는구나 라고 자존감이 높아졌을 텐데 오히려 하나님은 보리떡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가난한 사람, 겨우 먹고 사는 사람들이 먹는 보리떡이다. 다시 말해서 기드온, 너는 아무것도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존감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요즘 학교에서도 가르칩니다. 내 자신은 이 세상 무엇보다 소중하고 귀중한 존재다. 교회에서도 가르칩니다. 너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고 이미 많은 사랑을 받은 귀한 사람이다. 이렇게 가르치는 것이 상식이죠. 그러나 이 순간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너는 귀한 존재가 아니야. 보리떡처럼 가난하고 보잘것없는 존재야. 너는 그것을 인정해야 돼 라고 말하는 듯한 그런 뉘앙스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이야기를 들은 기드온이 전혀 기분 나빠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어쩌면 기드온은 이런 생각을 했을 수 있습니다. 그래, 나는 보리떡 같은 보잘것없는 사람이야. 그래도 괜찮아. 하나님께서 나의 보잘것없는 인생을 사용하시고 나의 보잘것없는 연약함을 사용하셔서 분명히 귀한 일을 하실 거야. 나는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그리고 우리는 귀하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귀하게 여기시고 강하게 붙들어 주실 것이야 라고 하는 그런 믿음을 기드온은 아마 얻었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부족함, 하나님 없이는 존귀하지 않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게 바로 겸손한 모습이죠. 주님 앞에 나아갈 때는 늘 이렇게 기드온처럼 겸손한 모습으로 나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날 기드온과 300명의 용사들은 미디안을 공격했습니다. 300명을 100명씩 세 부대를 나누었습니다. 한 손에는 무엇을 들었습니까? 항아리를 들었죠. 다른 한 손에는 무엇을 들었습니까? 나팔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항아리 안에는 횃불을 넣었습니다. 캄캄한 밤에 이 300명은 미디안 진영으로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기드온이 신호를 하자 항아리를 크게 소리나게 깨뜨리고 나서 횃불을 밝히고 외쳤습니다. 여호와의 칼이여, 기드온의 칼이여. 그러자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300명의 군사들이 칼로 미디안을 무찔렀을까요? 300명의 군사들이 칼로 미디안을 무찔렀을까요? 칼은 어디에 있었을까요? 300명의 용사들은 사실 칼이 없었습니다. 한 손에는 항아리, 한 손에는 나팔을 들고 갔습니다. 그들은 칼이라고 외쳤지만 사실은 칼을 들고 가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300명 자체가 하나님의 칼이었는지도 모릅니다. 아니면 하나님께서 칼이 되셔서 미디안 진영을 흩으시고 미디안 진영이 서로 싸우고 서로 칼로 죽이도록 하셔서 그날 밤 그들은 연약하지만 큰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연약해서 싸울 수 없을 때 우리를 대신해서 싸우시는 분은 누구일까요? 바로 하나님이시죠. 우리가 연약해서 칼을 들 수 없을 때도 우리 대신에 앞장서 나가주셔서 우리의 무기가 되어주시는 분이 누구일까요? 바로 하나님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께서 우리 앞장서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혼을 구원해 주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하나님께서는 이 기드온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날 밤 확실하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여러분, 찰스 스펄전 목사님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이 있습니까? 설교의 황태자라고 불릴 정도로 아주 유명한 분입니다. 바로 저분입니다. 지금까지도 목사님의 설교를 읽고 흠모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1834년에 영국에서 태어났습니다. 15세 때 어느 눈보라가 치는 날, 그날 시골에 있는 예배당에 가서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의 깊은 은혜를 경험하며 회심하고 전적으로 하나님께 헌신하는 삶을 살겠다라고 약속을 하고 목회자로 헌신하셨습니다. 그가 19세 때 담임 목사가 되었습니다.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19세 때 담임 목사가 되었습니다. 설교의 천부적인 재능을 가지고 타고나신 분입니다. 이런 천부적인 재능을 가지신 분은 하늘이 내리지 않고서는 사실 불가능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도 20살 남짓 되었을 때 이 스펄전 목사님의 설교를 읽게 되었습니다. 창세기 설교였습니다. 설교를 들은 것도 아닌데 읽기만 했는데도 목사님의 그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에 압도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그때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목사님의 설교가 이렇게 능력이 있고 은혜가 넘치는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일 것이다. 타고난 재능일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요, 그분의 자서전을 읽으면서 깨닫게 된 것은 그의 삶이 그렇게 하나님의 위로와 사랑과 은혜를 경험했기 때문에 그러한 설교를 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스펄전 목사님은 어려서부터 각종 질병에 시달렸습니다. 이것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우울증을 앓고 있었습니다. 한 번씩 찾아오는 우울감을 이겨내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기도해야만 됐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설교자가 우울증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치명적인 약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는 정직하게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목사님의 자서전에 보면 이런 고백이 자주 등장합니다. 어떤 때에는 숨쉬기조차도 너무 힘이 듭니다. 하나님 외에는 나를 붙들어 줄 수 있는 분이 아무도 없음을 느낍니다.
이런 고통과 아픔을 가지고 사셨습니다. 그런데 설상가상으로 더 큰 어려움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하루는 주일이 되어서 온 성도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교회 안은 예배 드리고자 하는 사람으로 가득 찼습니다. 목사님은 열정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했습니다. 바로 그때 어디선가 불이야라고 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사람들은 깜짝 놀라게 되었고 우왕좌왕 헤매기 시작했습니다. 목조 건물로 된 교회였기에 순식간에 불길에 휩싸였습니다. 그때 사건으로 죽은 사람이 7명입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서 목사님은 평생 죄책감에 시달려야만 했습니다. 그날 목사님은 고백을 합니다. 나는 고통을 통해 기도하는 법을 배웠고 우울을 통해 하나님의 위로를 알게 되었습니다. 나는 고통을 통해 기도를 배웠고 우울을 통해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고 선포할 수 있었습니다. 이 문장이 스펄전 목사님의 왜 그 설교가 그렇게 힘이 있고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는지 깨달았습니다. 자신의 연약함, 자신의 부족함을 이겨내기 위해서 하나님께 간절히 정직하게 그리고 간구하게 되었기 때문에 목사님의 그 메시지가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위로를 증거하는 그런 삶이 된 것을 깨달아 알게 되었습니다. 기드온과 스펄전 목사의 삶을 통해 깨닫게 되는 것은 성도는 연약할 수 있습니다. 상처를 가지고 살 수도 있습니다. 아픔을 가지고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 자체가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 세상에 70억 인구 중에 수많은 사람이 아픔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고, 수많은 사람이 연약함을 가지고 있고, 수많은 사람이 여러 고통 가운데 살아가고 있지만, 그러나 그 사람들이 우리 인류에 도움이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도가 자신의 연약함, 자신의 부족함, 자신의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고할 때에 하나님은 자신의 연약함을, 인간의 연약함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낸다는 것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보리떡 같은 기드온이 여호와의 영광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이루어내는 귀한 하나님의 도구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기드온처럼, 스펄전 목사처럼 우리의 연약함, 부족함을 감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드러내어 놓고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며 고백하며 나가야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의 연약함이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내는 하나님의 도구가 될 수 있도록 늘 주님 앞에 고백하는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에릭 칼이라고 하는 그림책을 아주 잘 그리는 분이 계셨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별을 그려주세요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 있는데요. 저 별이 바로 에릭 칼이 그린 그림입니다. 화려하고 색감이 풍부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세상을 꿈꾸셨는지, 우리 사람들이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지 느낄 수 있는 그런 작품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 별을 보십시오. 저 별이 우리의 가슴 속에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저 별의 뾰족한 부분이 우리의 가슴을 찔러 놓지 않을까요? 저 별의 무거움이 우리 가슴을 짓눌러 놓지 않을까요? 저 별의 뾰족함이 우리와 함께 살아가는 저 이웃의 가슴에 다시 아픔을 줄 수 있는 그런 것이 되지 않을까요? 그런데요, 저 별이 하늘에 있기 때문에 빛나는 별이 됩니다. 저 별이 하늘에 있기 때문에 이 세상 가운데 소망을 주는 별이 됩니다. 저 별이 하늘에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게 삶의 이정표가 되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저 별을 여러분 가슴 속에 묻어둔다면 상처받게 되지 않을 겁니다. 무거운 짐이 될 겁니다. 아픔이 될 겁니다. 하나님께 올려드리십시오. 하나님께 고백하십시오. 하나님의 가슴에 빛나도록 하나님께 늘 올려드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토평교회 모든 성도들이 이 지역사회에 정말 하나님께서 꿈꾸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과 하나님의 색감과 하나님의 사랑을 잘 나타내는 믿음의 사람이 믿음의 사람으로 또 하나님의 도구로 거듭나도록 늘 하나님 앞에 우리의 아픔을 고백하고 연약함을 고백하고 모든 것을 맡김으로써 우리 가슴 속에 있는 저 상처가 하나님의 가슴에서 하늘에서 별이 되도록 여러분 만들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은 연약합니다. 부족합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보잘것없을지라도 주님의 손에 의해 존귀한 자로 거듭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그래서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또한 이 세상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영원하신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이정표가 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